결국에 왜 나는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말복에 가면은 삼계탕 집에 사람이 많아.
그냥 맛있는 삼계탕 집이 거기 줄 별로 없어.
뭘 줄 별로 없어? 오빠 말복에 줄 서본 적 없잖아. 뭘 할까 하면 삼계탕을 집에서 해먹을 건데 그냥 가가지고 우르르 사오지 말고 이게 텔레파시로 너는 저거 사와 나는 이거 사올게 하는 요런 그런 거지.
유진아, 지금 내 텔레파시 받아줘.
아, 삼계탕 너무 맛있게 만들고 싶다. 유진이 너무 천재다. 유진이 어떻게 저런 아이디어를 생각했지?
데이터가 잘 안 터지나 봐요 여기.
여러분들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우리가 오늘 삼계탕을 만들 거잖아.
응. 삼계탕 재료를 각각 2개씩 블라인드로 사오는 거야. 우리의 총 8가지의 메뉴가 모였을 때 최강의 삼계탕을 만드는 게 목적이다.
그치.
나 닭 2개 사. 자, 텔레파시.
알았어.
그러면은 깔끔하게 제가 1빠따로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오,
그래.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게임이 뭔지. 내가 봤을 때 닭은 내가 봤을 때 누군가는 산다.
오, 들어오자마자
여기 또 눈앞에 있으니까 누군가는 담는다. 정말 우리 가족들이 생각할 거 너무 대중적인 거 이런 거는 나이가 들수록 좀 안전지향적으로 간다고. 그래서 나는 좀 틈새, 약간 활용 점정을 담당하는 걸 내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거 사람들이 은근히 빼요. 아, 나 너무 지금 <laughs> 안전주의인가? 아, 그래. 저거는 유진이가 담아라. 닭은 부모님, 이거는 유진이. 텔레파시 받으셨어요? 제가 이렇게 쐈는데.
다
다 받았어.
내가 다음 누구 할지도 텔레파시 쏠게. 정답. 야.
내가 갔다 올게. 걱정 마라. 내가 아들 뭐 들어있는지 알겠다. 이제. 말은 그래 해놓고도 내가 지금 뭐 샀는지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난다.
아, 그래요?
텔레파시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고장이 다 해가지고 지금. 아, 미치겠네. 하기사 닭을 하려면 내가 생각에는 이거를 넣어야 될 것 같아. 마늘 넣어야 되거든. 그 다음에 이거를 안 샀을 거야. 틀림없이 안 샀을 거야. 이런 게 본데부터 삼계탕 할 적에 이거였거든. 안에 넣는 거 해가지고 육수를 내거든. 요걸 아마 안 샀을 거야. 요런 두 개 샀을 거야.
잘 숨겨야 돼요.
네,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다음 사람한테 텔레파시 보내고 가셔야죠.
너의 목소리가 들려.
아빠 뭐 산 거 맞아?
너희들 아마 내 보면 깜짝 놀랄기다 진짜. 방금 내가 텔레파시 보냈거든. 보냈다.
예, 접니다.
아니다.
아, 내가. <laughs> 오케이. 가보자고.
내가 텔레파시 보냈다.
뭐 다가오는 게 없는데?
어?
아니, 아빠 드시고 싶은 거 사온 거 아니지? 아빠 혹시 그런 거 아니야? 삼계탕 먹었다 간식 필요하다고 뭐 양갱 이런 거 사신 거 아니야? 사실 내가 삼계탕에 뭐가 들어간지 막 잘 알진 않거든? 일단 조미료는 집에 있으니까 나는 좀 더 세부적인 것들 담당해야 될 것 같아. 내 생각에는 배추 이런 거. 잠깐만, 이거만 사면 되겠는데 그러면 이거랑 이것도 넣는 건가? 아, 근데 불안한데 뭔가 닭을 안 챙겼을 것 같은데. 안 되겠다. 나 닭을 그냥 2개 살게. 그게 나을 것 같아. 아, 머리 아프네. <laughs> 안 온다.
안 와.
알 것 같아. 아니 근데 나 되게 자신감 있어. 왜냐 내가 이 게임을 하자고 했잖아.
자신감 있어?
난 우리 가족들 텔레파시 믿거든. 굉장히 지금 융합되어 있죠. 봐봐. 지금 융합되어 있잖아.
뭐 다 따로 있는데?
굉장히 화목하잖아 지금.
물건을 산 사람들은 뭐 말을 못하겠어. 괜히 막 좀 힌트 될까봐. 삼계탕을 맛있게 먹고 싶은 것도 있지만 진검승부하고 싶은 생각도 있단 말이지. 서로 뭐 힌트 주고 이런 거 없이 정정당당하게 했는데 완벽한 삼계탕이 나오는 그 그림.
근데 그 그림이 맞아. 그 그림 목표고 우리는 완벽한 삼계탕 만들 수밖에 없어. 왜냐면 내가 아까 다 들었거든.
That's right.
오빠랑 아빠랑 딱 했는데 눈에 보이더라고. 나는 한 번에 이런 혼란스러움도 없이 스트레이트로 갔잖아. 그치?
그 이렇게 오래 걸렸어?
아니, 다른 거 시장 다른 거 공부. 요즘 물가 이런 거 경제 공부 좀 하고 왔지.
물가 안정.
경제 공부하고 왔지.
그러면 마지막 엄마 갔다 오세요.
아, 나는 여기로 안 받고 여기로 받아야 된다. 내가 일단 마지막이잖아. 그래도 닭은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지금 너까지 해서 5명이잖아. 만약에 닭이 하나도 너무 모질해. 그래서 내 생각에 닭을 하나를 하고, 근데 또 이 사람들이 혹시 안에 넣는 찹쌀을 안 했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일단은 찹쌀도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보통 대추하고 밤이 들어가는데 마늘이라 혹시 이거를 누군가가 했을까 안 했을까 그걸 잘 모르겠네. 여기서 진짜 엑기스만 골라야 돼. 그러면 찹쌀이 있어.
찹쌀.
삼계탕에 꼭 찹쌀이 들어가잖아. 살림 안 하는 사람들은 잘 모를 수 있거든. 이걸 하고 닭을 하나를 살까 아니면 안에 들어가는 부속을 살까는 고민이 있어. 내가 받은 텔레파시는 별로 없었어. <laughs> 솔직히 안 왔어요.
아니 여기 데이터가 잘 안 터지나 봐.
여기가 조금 이 고립돼 있어 그런지 좀 안 터져. 여기가 닭이에요. 닭 사면 또 너무 뻔한 것 같은데 닭은. 마늘을 살까? 닭은 분명히 누군가가 샀을 것 같은데 아, 고민되네. 내가 당신들이 텔레파시를 보냈다 했는데 잘 안 터지더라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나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일단 골랐습니다.
오케이.
일단 가보자.
그래, 가. Let's go.
배고프다. 얼른 해먹자.
아까의 역술 한번 가자.
정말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닭 사면 또 너무 뻔한 것 같은데 닭은. 저는 생각했어요. 앞에 누군가는 닭을 샀을 것이다. 근데 우리가 토탈 지금 4명과 상해가 5명이잖아. 한 마리 갖고 부족하다. 최소 2마리는 있어야 된다는 생각에 한 마리 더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찹쌀이 삼계탕에 들어가는 거 아시죠?
역시.
아무래도 안 샀을 거야. 그래서 이 엄마로서 아, 내가 책임지고 찹쌀은 사자 이런 마음으로 저는 이 두 가지를 구매했습니다.
제가 순서가 세 번째였잖아요.
네.
내가 마무리면은 뭔가 이렇게 내가 마무리 짓겠다 이런 게 있는데 엄마가 뒤에가 있으니까 엄마가 했을 것 같은 것도 생각해야 되고 오빠 아빠는 이미 이런 걸 샀을 거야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좀 힘들었어. 하지만 나는 그걸 믿었지. 오빠 아빠는 근본을 챙겼을 거다. 남자들은 사실 뭐 세세한 거 잘 몰라.
그치.
이렇게 디테일을 잘 모르기 때문에 삼계탕의 근본은 닭이다. 그래서 나는 닭을 샀다고 생각하고 근본은 잭이고 디테일을 챙겼습니다. 삼계탕의 디테일은 배추다.
그리고 삼계탕을 내가 이런 키트가 있길래 이것만 있어도 삼계탕은 끝이다.
맞아, 있어.
근데 사실은
이미 완성됐어.
이미 1인분이야. 그치만 우리는 4인분이니까 사실 이거는 많이 아쉬워요. 그래서 이 둘이 내가 봤을 때 이미 닭 한, 둘, 셋, 4개겠네. 그러면은 딱 괜찮아.
야, 근데 딱 봐도 닭이 아니지 않니?
우리는 남자들 단순합니다. 그냥 삼계탕에 뭐 들어가는 거만 생각하고 막 직접을 해가지고 바로 샀습니다. 제거는
너무 빼빼한데. 오!
일심동체.
그리고 마늘이 들어가 이실이 들어가.
아, 그러네.
건강해.
국물 진짜 진하겠다. 일단 오빠 묵직해. 난 믿어.
그래.
살짝 여기 손만 한번 살짝 대봐.
찹찹합니다. 찹찹해요, 찹찹해.
근본 중에 근본.
아니 삼계탕이 안 들어가나?
사이드로 산 거야?
나는 뭔 생각이냐면은 삼계탕은 내가 없어도 이미 삼계탕을 만든다. 아, 만두 맛있겠네.
감자떡.
삼계탕에 만두 들어가는 경우 있잖아.
형, 만두를 사면 삼계탕이 실패해도 만두를 먹을 수 있어.
<laughs> 나랑 똑같은 생각. 삼계탕에 만두 들어가면 맛있을 거야. 가족만의 뉴 삼계탕. 우리 박씨 집안만의 특별한 말복을 난 즐기고 싶다.
네가 먹고 싶은 거 산 거잖아.
삼계만두 알지?
아니? 아니, 처음! 야, 쟁점처럼 본다. 삼계만두가 뭐고?
이분이 혹시 하니까 제로 콜라 있는 거 아니지, 오빠?
뭘 어깨?
야, 이게 국물이 없다!
아니야, 야, 그래도 닭 한 마리만 있는 것보다 만두 있는 게 낫지 않아?
이걸 보니까 이게 너무 의심스럽다.
근데 야, 손 한번 대봐.
아, 왜 딱딱해? 뭐야 이거?
아니야. 칼국수.
오, 면?
살짝 수제 꼬꼬면 느낌 날 수 있어.
오, 그냥 약간 만두 칼국수 <laughs> 재료 아니에요?
잠깐만, 신호가 온다.
어? <laughs>
걱정하지 말래. 삼계탕 재료는 알아서 준비할 거래. 우리 가족만의 삼계탕을 위한 준비야 나는.
안 가라면 욕을 안 한대 이 새끼야. 아니 이거 만두하고 이거 칼국수로
야, 그냥 만두 칼국수잖아!
닭국물 냈지 한 방에 찹쌀 푹 해서 이거 다 삼계탕 샤브샤브야.
이걸로 어떻게 4명 다 갈라먹는데? 그 상현이도 이제 있으니까 상현이 5명이서 이거 어째 갈라먹는데?
난 삼계탕 하나 시켰어, 괜찮아.
오빠 혼자서 텔레파시가 잘못된 것 같은데.
야, 근데 박강훈이 그 머릿속이 난 너무 궁금하다.
<laughs> 좀.
우리 오늘 배 터지게 먹자.
아, 그래, 배는 터질 수 있다.
어.
그냥 마지막 얘기만 할게.
응.
오빠가 말한 유명한 삼계탕집 필요한 거 미안해.
응.
<laughs> 엄마가 사온 우리 귀하고 귀한 닭 한 마리 넣었고, 그 다음에 안에 이제 아빠랑 나랑 넣은 이 한약재 같은 거죠.
와.
요 찹쌀 얼마 넣을까 여러분들?
응. 그 경험 있는 분은 미리 말씀 주세요. 지금 적당해요.
아니, 조금 더 해야 돼. 3분의 1을 좀 해야 돼.
좀 엄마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제 생각에 닭이 너무 작아요.
예.
근데 나중에 이거하고 이것도 먹을 거잖아.
예.
그래서 밥을 너무 많이 하는 것도 그럴 것 같은데 일단은
아 근데 난 찹쌀 좋아하는데.
크게 고민하지 말자.
너무 죽처럼 될 것 같은데 오빠. 죽처럼 되지 않을까?
과감하게 넣어, 그냥 과감하게.
나는 이 대추가 달달해서 맛있는 맛이 날 것 같아.
응.
아, 근데 니 대추 건져 먹나 삼계탕에? 니 대추 빼고 먹는 거 봤는데 내가. 나는 대추를 별로 안 건져 먹는 스타일이야.
나도. 그리고 이거 대추를 너무 많이 넣으면 완전 달건해가지고 이거 탄약이고 닭맛이 하나도 안 난다.
아 그래요? 그러면 한 줌만.
그러게.
그러면 내 알만 넣자 우리 박씨 집안.
아 그럼 나 오늘 이거 사올 이유가 없네. 아니 근데 너 아빠 말도 너무 달큰해지면 안 되니까. 야 주인님! 아니, 만두로 칼국수 얼마나 넣을 건데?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풀.
이게 먼저 끓었잖아.
응.
이게 끓고 우리가 닭을 건져 먹었어.
응.
그 국물에 얘를 해서 먹어야지.
오!
그래,
좋은데, 좋은데?
오, 좋은 아이디어.
그러면
그럼 이거는 우리 사리로 나중에 먹자.
아 잠깐만, 갑자기 살이라고 생각하니까 열받네.
응. 응.
난 삼계탕 재료라고 사왔는데 같이 넣자 그냥. 그래야 우리만의 삼계탕이지. 이거 넣자.
나 약간 나 이틀 안 돼.
넣어라, 넣어라, 넣어라.
나 이틀.
어, 넣어.
그러면 일단 넣어. 살이 넣어서 기분 나쁘니까 넣어야 되네.
근데 칼국수는 나중에 넣어볼까?
오케이, 한 줄 일단 넣어서 먹고.
응.
그렇지. 오빠가 모자라면.
이 맞지 상현아?
야, 맛있어 보인다.
괜찮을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나는 솔직히 만두 한 봉지 더 넣어도 된다고 봐.
그럼 넣어!
어.
그럼 대추도 조금만 더 넣자. 내가 사온 건데 조금만 좀 존재가 났으면 좋겠어.
아, 오케이, 존중할게. 존중할게.
난 좀 존재감이 있었으면 좋겠어.
This is 박씨집안.
여기 마늘이랑 찹쌀 들어가요.
그래.
어머니 칼국수 면은 그래도 좀 뒤에 넣어야겠네. 지금부터 넣고 팔팔 끓여버리면 좀 퍼지겠다.
이 진짜 고마운 거니까.
<laughs> 갑자기 또 맛있게 먹고 싶으니까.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면이 아니게 돼.
궁금하다.
박씨 집안의 삼계탕 띠따라빠따 띠.
오!
야, 완벽하잖아. 일단 나는 첫 번째로 만두 다 터져서 막 흐물흐물해져 있을 줄 알았는데 전혀.
근데 오빠 아직 안 떠봤잖아.
그러니까.
만두 터졌어. 피랑 알맹이랑 <laughs> 지금 분리됐어.
약간
근데 그 정도만 돼도 나는 성공이라 생각한다. 아빠부터 먼저 떠요. 근데 다리는 안 가져갔다.
와.
양심은 있네.
그래도 그래, 양심은 있다.
나는 날개에다가 그 유진이가 그렇게 말하던
대추.
대추.
대추에다가 강훈이가 그렇게 말하던 만두 싹 넣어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우, 잘 됐다.
아, 근데 닭이 이제 하나밖에 없다. 아, 그러면 내가 가슴살 좀 먹을게. 딱 떠가지고 나는 내 만두 들고 함께 할 거야.
웃긴 게 여기는 이제 다 만두 애들이야.
아,
만두나라야, 만두나라. 닭이 어딨어?
너를 위해서 내가 남겨놨어.
그렇지.
어디다 남겨놨어 혹시?
만두 나라에 먹혔어.
오!
와, 크다.
아 예, 좋은 거 남겼고.
그러게. 자, 내가 먼저 먹어볼게.
다 가졌어.
아, 맛있다. 구수하다.
맛있는데? 오빠 그 특유의 그 만두 소 안에서 나오는 고기 기름 맛이 나.
자, 저도 한번 닭살과 함께.
어우, 묘하게 삼계탕 맛이 거의 99%. 근데 1% 묘한 그 만두 맛.
엄마한테 고맙게 해라. 엄마가 닭 없었으면 오늘 우리가 완전
진짜.
아, 맞네.
만두국 그냥 만두죽이다 만두죽.
아, 나는 진짜 아무도 닭을 나 빼고 닭을 안 했을 거란 생각을 전혀 못했어.
만약 엄마가 없으면 이 가정 망한다. 근데 아마 복날에 이렇게 먹는 가족 없을걸?
우리 오늘 하루 다 쓴 거 아나 오빠?
그래도 추억이겠지.
맞아.
응, 그렇게 생각하자. 메뉴 이름을 유진 네가 한번 지어도.
그냥 깔끔하고 시원하게 닭게탕 갈게.
난 괜찮은 것 같은데 왜 바빠? 왜 바뀌었다는데?
박씨 집안은 삼계탕이니까.
뭐라고?
재미없다.
그럼 아빠 재미없다 했으니까 아빠?
나는 박해땅이라고 생각해.
뭐라고? 야, 이거 국수 삶았다, 칼국수.
예.
안 넣었으면 좋겠어.
와. 자, 김치 딱 해서
오!
만두보다 맛있어.
이게 새로운 경험이다, 나한테는. 왜냐면 나 삼계탕 먹을 때 그냥 아빠랑 한 마리 해서 이렇게 보통 갈라 먹고 좀 모자란 밥 조금 넣고 먹거든?
응.
우리도 칼국수로 한번 넣어서 먹어봐야 되겠다. 이거 괜찮은데?
응. 내 생각에는 아마 부모님은 평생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이 삼계탕에 칼국수 넣어 먹은 거 잊을 수 없을 겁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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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잊어보려고. <laughs>